2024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로운 목표도 세우고 새로운 다짐도 하고 설렘이 가득한 시기인데요. 저는 아무래도 패션을 좋아하고 사랑하다 보니까 이 시기에는 어떤 트렌드가 올지 또 어떤 걸 구매를 할지 늑대처럼 사냥감을 찾아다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브랜드 SS 컬렉션들을 보면서 wishlist를 만들었는데, 오늘은 이 2024년에 어떤 트렌드가 올 것이며 또 저는 어떤 wishlist를 가지고 있는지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선 2024 컬렉션들을 둘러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정말 많은 브랜드들이 멋진 퍼포먼스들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도 눈에 딱 띄었던 브랜드를 한 세 가지 꼽았는데, 첫 번째는 발렌시아가로 스포츠웨어의 요소를 결합한 streetwear를 선보였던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달랐던 부분이 뭐였냐 하면은 바로 라이프 스타일들을 강조했다라는 건데요. 웃통을 벗고 운동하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커피를 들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출근하는 모습이라든지 기존에 볼 수 없었던 모습들을 이 컬렉션에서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미우미우 브랜드였는데요. 과거 프레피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보여주는 garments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프레피 스타일 하면은 굉장히 클래식하고 깔끔하고 브랜드 하나 꼽으라고 하면 랄프로렌이 이렇게 떠오르는데 그 이미지가 완전 상반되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여주는 핏과 디테일들은 기존 garments에서 없던 부분을 추가한다든지 아니면 재해석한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번 트렌드에서 굉장히 돋보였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퍼렐이 디렉팅을 맡아 전개하는 루이비통이었는데, 웅장한 음악과 함께 선보이는 럭셔리 웨어는 스트리트한 무드와 위트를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멋진 패턴과 텍스처가 가득한 garments들을 선보이면서 유니크함과 개성을 뿜뿜 선보였던 것 같습니다. 또 다양한 인종과 개성 가득한 모델을 선택함으로써 앞으로 보여주는 럭셔리와 패션의 방향에 대해서 이렇게 선보였던 것 같은데, 퍼렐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그런 퍼포먼스들이 정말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브랜드들을 둘러다 보니까 저는 딱 눈에 들어오는 스타일이 있었는데요. 바로 프레피 스타일이었습니다. 이 프레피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은 듯한 럭비 셔츠, 폴로 셔츠를 통한 스타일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셔츠와 스트라이프 니트의 조합, 그리고 스웨이드와 데님의 활용 등 기존의 아이템들을 가지고 와서 새로운 스타일로 선보이는 그런 트렌드가 아무래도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스타일을 한번 시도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전에도 많이 시도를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모던한 스타일에서는 이런 preppy를 섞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번 트렌드가 들어오면서 새롭게 재해석한 아이템들이 나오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과 이렇게 섞어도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렇게 눈여겨보는 아이템들이 있었는데요. 바로 첫 번째는 미우미우 뉴발란스 콜라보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뉴발란스 530을 기반으로 제작한 제품이라고 해요. 근데 이번에 미우미우와 콜라보하면서 창도 굉장히 낮게 설정되어 있고 소재도 조금 더 그런지한 소재로 사용할 뿐만 아니라 끈도 가죽과 면끈 함께 사용해서 굉장히 개성 가득한 또 프레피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슈즈로 재탄생했어요. 그래서 가격이 얼마에 출시될지는 모르겠으나 정말 사고 싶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고 있는 제품은 데님입니다. 사실 이 프레피 스타일과 클래식한 스타일에는 이 데님을 빼놓으면 섭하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저도 구매하려고 이것저것을 돌아다녔는데 최근에 모드맨을 가니까 풀카운트 데님이 있더라고요. 이 풀카운트 같은 경우에는 빈티지 데님을 복각을 해서 만든 의류도 있고 또 자체적으로 만든 핏도 있고 정말 다양하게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5102 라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하체가 조금 있는 편이라서 슬림한 옷에 바지를 입으면 닭다리 핏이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스트레이트 하면서도 여유 있는 핏들을 찾았는데 이 0105 라인이 어느 정도 제가 부합하는 그런 핏이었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가지고 다양한 후보군을 보고 결정을 해가지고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데님을 봤다면 당연히 여기에 같이 슈즈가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부츠 또한 보고 있는데 저는 라보트 가르디아라는 브랜드를 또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부츠 같은 경우에는 위라라는 편집샵에서 처음 봤었는데 여성분들이 데님에 이렇게 부츠 신는 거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스트레이트한 바지를 조금 찾기 시작하면서 이게 딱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찾아보니까 남성 사이즈는 팔러라는 편집샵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60만원 중반대에 판매되는 제품이지만 살짝 들린 앞코와 떨어지는 라스트는 굉장히 섹시한 느낌을 주는데요. 그래서 이 제품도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신년을 맞이해서 트렌드도 분석해보고 또 제가 어떻게 구매를 하고 스타일을 꾸려갈지 얘기를 해봤는데요. 사실 뭐 정답도 없고 계획대로 안 되는 게 또 계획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트렌드들을 한번 보시고 또 나의 스타일에 맞게끔 또 트렌드를 받아들이고 소비를 계획하셔서 멋진 룩들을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시즌에 저는 목표가 그겁니다. 도전하자. 그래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스타일에 다양한 스타일도 한번 도전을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컨텐츠 기대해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